네, 샬롬 예배 잘 드리고 갑니다. 위에 이렇게 <laughs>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서 네, 나무도 울창하고 하늘도 너무 파랗게 예쁘네요. 네, 은혜를 <laughs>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네, 점심시간이라서 <laughs> 선물도 많이 받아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미싱볼 선물 세트를 주셨습니다. 네, 목사님 말씀 잘 듣고 갑니다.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네, 이 길 따라 쭉 걸어가야 <laughs> 됩니다. 네, 이 길 따라 쭉 걸어가서 집에 잘 가겠습니다. 네, 모든 동행하시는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네, 신촌의 아름다운 경치입니다. 하늘도 멋지네요. 구름 사이로 하나님 <laughs> 예수님께서 오실 것 같은 구름이네요. 네, 신촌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이 길 따라 쭉 걸어서 가려고 합니다. 네, 같이 걸어갔어요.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네, 구름이 너무 멋지네요. 네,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또 며칠 안 남았는데 행복한 6월 맞이하세요. 뒤에 구름이 더 예쁘네요. 네, 행복한 6월 맞이하세요. 9월 마무리 잘하시고 6월에도 하나님 동행해 주시길 기도합니다. 와, <laughs> 하늘이 너무 멋지네요. 네. 와, 하늘이 완전 멋지네요. 이 뒤에 하늘이 <laughs> 엄청 멋지네요. 네, 앞에 하늘도 멋지고 뒤에 하늘도 멋지네요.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이틀 동안 여성부흥회 참석하여서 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샬롬.